어제 열린 골든글로브 시상식, 전 세계가 주목한 가운데 오징어게임 투가 아쉽게도 작품상을 놓쳤습니다. 공개 전부터 기대를 모으며 후보에 올랐던 작품이지만 수상의 영광은 경쟁작 쇼군에게 돌아갔습니다. 아쉬운 결과였지만 한국 콘텐츠의 저력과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하면서 시즌 쓰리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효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최고의 권위와 전통을 자랑하는 골든글로브가 어제 성대한 막을 열었습니다. 매년 전 세계 영화와 미국 티비 드라마를 대상으로 하는 시상식인 만큼 올해도 수많은 스타와 제작사들이 시상식을 찾았습니다. 이곳에서 골든글로브 시상식이 열리는데요. 오징어게임 수상 여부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That we have been in for a hundred and fifty years, nineteen sixty-one, it's, it's a long time. And that's that in itself, you know, the show has grown, and would we love a bigger space? Of course we would.
한국 작품으로는 유일하게 후보에 올라 티비 시리즈 부문 작품상을 노렸던 오징어게임 투는 아쉽게 수상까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작품상은 강력한 경쟁 후보로 언급됐던 쇼군에게 돌아갔습니다. 앞서 오징어게임 황동혁 감독은 이번 골든글로브 수상에 큰 기대를 하지 않는다고 밝혔지만 올해 공개되는 시즌쓰리로 다음번 골든글로브를 노려볼 수 있다며 내년 수상을 기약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시상식에 나란히 참석한 황동혁 감독과 이정재 배우는 레드카펫을 밟으며 시즌쓰리를 예고했습니다.
시즌 쓰리는 더 감동적인 주제와 더 재미있는 게임으로 아, 만나뵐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시즌 투를 보여드리려고 먼저 십이월에 보여드렸고 시즌 투는 지금 작업 중에 있고 이번 연도에는 곧 나올 겁니다.
현재 오징어게임 시즌투는 넷플릭스 역사상 최고 흥행은 물론 작품 공개 전부터 후보에 오르는 등 이례적인 성적을 내고 있어 내년 골든글로브 수상에 대한 희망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수상은 불발됐지만 두 시즌 모두 연속 후보에 오른 오징어 게임은 세계 콘텐츠 시장에서 한국의 입지를 굳히는 또 한 번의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또 한국 콘텐츠의 성장을 보여주는 새로운 기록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It's something very new for the international market. So we loved it. And in my opinion, it changed the whole uh, uh, Korean uh, entertainment industry. Like, you know, we see more uh, content now on Netflix uh, when it comes to Korean.
Korean cinema is up in the rise. It's really from Parasite to Old Boy to all of those great films, The Handmaiden, a, a lot of, and Squid Game. So there is a lot of good project coming out of Korea, and I'm kind of um, taking the world by storm. So Squid Game is a phenomenal success.
Mm-hmm. 아쉽게 오징어게임 시즌투의 수상은 불발됐지만 두 시즌 모두 연속으로 후보에 오르면서 한국 콘텐츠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골든글로브 어워즈에서 MBC 뉴스 이효정입니다.